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제사를 드리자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런데 추수감사절의 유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육백이십 년도에 영국에서 청교도 백이 명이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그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그 당시에 신대륙인 미국으로 건너갑니다. 그리하여 영국의 청교도들은 육십오 일간의 긴 항해 끝에 매사추세츠라는 그 지역에 도착하였고, 도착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청교도들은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신앙의 자유는 찾았지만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환경은 그들에게 매우 가혹했습니다. 갑작스럽게 닥친 한파로 인하여서 먹을 것이 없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질병에 걸립니다. 질병으로 인하여 약 오십여 명이 그해 겨울에 죽습니다. 그래서 백이 명 중에서 절반이 살아남았는데, 살아남은 그 사람들도 질병과 식량난으로 인하여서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좌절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실히 섬기며 그곳 원주민들에게 농사를 배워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가을이 되자 농사에 서툰 그 청교도들은 많은 양의 곡식은 아니었지만 소량의 곡식을 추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청교도들은 추수한 곡식이 소량에 불과했지만 오히려 하나님께 자족하며 감사했고, 그 지역 원주민들을 초청하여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그러므로 추수감사절은 고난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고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환경적으로 보면 내가 전혀 감사를 해야 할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감사할 것을 찾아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상황이 힘들거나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니면 병으로 인하여 힘든 어려움의 터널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영국의 청교도들처럼 감사할 것을 찾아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역설적으로 나에게 임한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나에게 이 고난과 어려움이 없었더라면 내가 과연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되었을까요? 아마 아닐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편안하고 안락한 생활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신의 자아 그리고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내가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수단이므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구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계신 임재의 문에 들어가는 열쇠가 무엇이냐? 바로 감사입니다. 불평과 원망이 아닙니다. 본문 말씀처럼 감사를 하는데 내가 하나님께 찬송을 하며 하나님의 궁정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궁정 안에서도 본문 말씀처럼 또 내가 하나님께 감사를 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비밀 열쇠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힘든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 기적을 체험하려면 내가 역설적으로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하는 신앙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과 실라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울과 실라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로마 지도부에 잡혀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잡히는 과정에서 바울과 실라는 로마 군병으로부터 매를 많이 맞아 몸이 성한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도 손과 발이 다 묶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인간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 감사할 상황입니까? 이성적으로 판단하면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귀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잡힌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갔고 오히려 감옥에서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찬송과 기도를 하니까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자 갑자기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감사를 하니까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다 열리게 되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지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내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비밀 열쇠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의 상황 중에서도 감사를 하면 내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감사를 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 감사해야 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본문 다음 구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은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본문에 기록된 대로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은 대대로 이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은 그냥 고난으로 거저 끝나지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주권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악을 변환하여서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서에 나오는 요셉은 십 대에 형들로부터 모함을 받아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요셉은 이집트 장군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고생을 하다가 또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은 감옥에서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하지 않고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묵묵히 바라봅니다. 그 결과 요셉은 감옥에서 간수로 발탁이 되어서 감옥의 행정일을 하게 되었고 마침내 이집트 왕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하여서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총리가 된 요셉이 나중에 자신을 모함했던 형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악을 선으로 바꾸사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했다고 말하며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선하신 하나님께 절대 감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시간이 전부인 줄 착각하는 오류를 범하지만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 이 세상의 시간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의 영원한 시간을 하나님 마음속에 고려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당하는 고난은 그 고난과 어려움이 참기 힘들어도 영원의 시간을 고려하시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처한 상황이 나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는 신앙의 힘을 믿고 하나님께 절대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진영 대표의 간증입니다. 다음과 같은 사진이 이진영 대표인데요. 이진영 대표는 어렸을 때 근육이 약화되는 근육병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근육병이 무엇이냐면 온몸의 근육이 약화가 되어서 이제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없는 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영 대표님은 한 줄기의 희망을 붙잡고 사회복지를 공부하여서 강남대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하여 사회적 대표 기업을 세웁니다. 그런데 자신이 간증 프로그램에 나와서 간증하기를 자신에게 장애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위에 그 프로그램 글씨에 보면 다시 태어나도 장애인으로라는 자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자신에게 장애가 없었더라면 자신이 공부를 계속하여서 장애인식 개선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고, 또 자신에게 장애가 없었더라면 자신의 부모님과 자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장애를 주신 하나님께 절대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시간까지 고려하시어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나중에 천국 가면 저 대표님은 일반인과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늘의 상급을 받고 영혼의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이며 기쁘고 영광스럽게 영생을 누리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려움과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더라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시간을 고려하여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좌절과 실패와 악은 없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 설사 나의 이성으로 감사할 수조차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을 돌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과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감사함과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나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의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요, 우리는 그의 백성이요, 우리는 그의 기르는 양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돌보아 주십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참 목자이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되었고 죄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를 심판하려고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주권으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보고 심판을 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절대 군주처럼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에게 죄 용서함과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지 않고 나중에 죽음 이후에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영원이라는 시간의 가치를 절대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영원이라는 시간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 가면 정말로 행복한 시간이지만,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옥에 가면 희망조차 없는 아주 불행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으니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제 용서함을 받아 천국에 갈 수 있음에 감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돌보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현재 역사적으로 사역하시는 예수님을 현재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 지금도 사역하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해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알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인 우리는 정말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좌절하고 낙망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령은 왕이나 선지자 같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특별한 사람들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시대 이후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기를 간절히 원하면 누구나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위상이 죄인에서 구약시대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격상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나아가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 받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바람같이 불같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오순절날 성령님께서 왜 여러분에게, 왜 각 사람에게 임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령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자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한번 다음 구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믿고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세례를 사모하며 성령님이 임하실 때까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성령님이 임하셔서 불의 혀처럼 갈라져 각 사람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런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성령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이 성령 세례 받기를 사모하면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때에 바람같이 불같이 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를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저도 신학교에 입학해서 이 년 동안 성령 받기를 사모하며 계속 기도하니까 마침내 그 대학교 이 학년 십일월 달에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성령 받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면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감사하시고 성령 받기를 사모하며 기도하시어 더욱 풍성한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수조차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추수감사절의 정신은 고난과 어려움의 상황 속에서도 역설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했던 청교도들의 그 순수한 신앙에 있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온 신대륙 땅에서 청교도들의 그 절반이 배고픔과 질병으로 죽었으나 오히려 청교도들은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신앙 정신을 본받아 오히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그리고 이성적으로 내가 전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역설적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죽음 이후에 영원한 시간까지 고려하여 우리의 인생을 선하신 방향으로 이끌어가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항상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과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이시기 때문에 항상 감사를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선한 목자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중보 기도를 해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구약 시대에는 왕과 선지자 같은 특별한 사람들만 성령을 받을 수 있었으나 오늘날에는 예수님을 믿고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자 누구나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절히 성령 세례 받기를 사모하시어 불과 바람처럼 임하시는 성령님을 만나시어 더욱 풍성한 감사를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